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배관 모델링에 관련돼서 진행할 건데요. 일단 배관 모델링은 세 편을 기준으로 기획을 했고, 첫 번째는 기본 배관이죠. 급수 배관으로 배관 모델링의 기본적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PVC 배관인 오수 배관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세 번째는 소방 배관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급수 배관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항상 제가 영상을 시작하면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자, 작업 환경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작업 환경이 파이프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빌드 이 부분 다 확인한 다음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설정에 관리에 있는 스타일 관리자에, 그리고 파이프 객체, 그 다음에 파이프 시스템 정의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에는 급수라는 시스템을 정의를 했고요. 약어는 cooling water CW, 그 다음에 시스템 그룹은 식수, 그 다음에 도면층 키는 03번 CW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수로 세팅을 해놨고요. 오수는 약어로 soil, 그 다음에 시스템 그룹은 생활용수, 그 다음에 도면층 키는 03번 soil로 지정을 했습니다. 3번에 소방은 약어는 파이어, 그 다음에 시스템 그룹은 소방, 그 다음에 도면층 키는 03번 파이어로 지정을 해놨고요. 자, 그래서 시스템을 01번 급수, 02번 오수, 그 다음에 3번 소방으로 설정을 한 상태이고, 파이프 부품 라우팅 기본 설정을 확인하겠습니다. 01번 급수, 급수 배관은 시스템에 있는 배관 중에 동배관을 사용을 했고요. 동배관이라고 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피팅을 다 조합하다 보니까 맞출 수 있는 걸로 지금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동배관의 커플링, 그리고 크로스랑 엘보 감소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없음, 그 다음에 엘보, 직선 엘보, 동용접 일반 elbow, flexible 파이프 안 쓸 거고요. 측면도 안 쓰고 간격 띄우기도 안 쓸 거예요. 배관은 동파이프로 지금 지정을 했고, 그 다음에 take-off 맞대기 용접으로 탭 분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탭 분기 설정을 지금 해놓은 거고요. T는 일반 T, 그 다음에 reducer는 동심과 그 다음에 편심 두 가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일반 배관, 급수 배관의 모델링을 했고요. 급수 배관은 압력 배관이죠. 그래서 압력이 있는 배관으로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관 사이즈는 10에서 50까지 작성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홈에서 파이프, 그리고 배관을 1번 급수로 지정을 하고 라우팅 기본 설정도 1번 급수로 지정을 하고요. 배관의 사이즈는 15에서 50까지 적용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50을 적용을 하고 레벨은 3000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자리 맞추기는 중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관을 한번 작성해 볼 텐데, 작성된 배관을 클릭해 보면 도면층은 03번 CW, 그다음 시스템은 01번 급수, 사이즈 50, 그 다음에 레벨 3000으로 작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엘보 작성 한번 해볼게요. 배관에서 시작해서 다음 지점으로 엘보, 그리고 또 다음 지점으로 직교 끄고 60도로 작성, 45도 작성, 30도로 작성. 이런 식으로 엘보가 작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T 한번 작성해 볼게요. T는 작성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자, 여기 기존 배관에서 스냅을 잡고 출발하는 방법 한 가지, 그리고 반대쪽에서 와서 배관 쪽으로 와서 붙이는 방법 한 가지, 이렇게 해서 T 작성했고요. 지금 이제 배관을 하다 보면 압력 배관이라고 하더라도 단차를 주면서 배관을 작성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점검을 하기 위해서 물을 빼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압력 배관이라고 하더라도. 수직 T 분기 한번 작성해 볼게요. 배관 3000 높이에서 스타트는 3000 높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레벨을 상부로 수직을 하고 싶으면 제가 3300 정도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 수직 배관이 중간에 작성되고 끝으로 나가는 걸 알 수 있죠. 자, 다음 다시 파이프 원래 3000이었으니까 3000으로 시작을 해서 출발, 그 다음에 하단 분기를 할 것이기 때문에 2800, 2700 정도로 해서 수직 배관 작성하고 출발. 그래서 3D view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확인하시면 상단 인출, 그 다음에 하단 분기 이렇게 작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reducer 작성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reducer, 동심 reducer 먼저 작성해 볼게요. 50에서 스타트해서 작성이 되고, 그 다음에 배관의 사이즈를 40으로 줄이고, 또 32로 줄이고, 스페이스바. 그러면 두 번의 reducing이 거쳐진 거죠. 이거는 중심으로 지금 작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배관을 작성을 하다 보면 하단 맞춤 배관을 많이 작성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하단 맞춤일 때 편심이 적용되겠죠. 자, 편심 reduction을 한번 작성해 볼 텐데, 파이프에서 레벨 2700으로 하고 배관 사이즈 50으로 변경한 다음에 수직을 맨 아래 중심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하단 맞춤이 되겠죠. 자, 50으로 출발, 그 다음에 40으로 변경, 그리고 32로 변경. 자, 3D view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하단 맞춤이 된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단 맞춤이 된 걸. 이쪽 거를 지우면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 하단 맞춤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ducia까지 작성을 해봤고요. 기본적으로 파이프를 작성을 하면서 피팅은 자동 작성이 됐죠. 자동 작성이 된 배관 피팅 말고 밸브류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밸브를 부착할 수 있는 배관을 먼저 하나, 배관이 있어야겠죠. 배관을 먼저 작성을 해놓고, 밸브를 작성을 하려고 하면 여기 장치를 클릭을 해보면 이 밑에 하단에 밸브라는 게 있어요. 밸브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중view 부품 추가라는 창이 활성화되고 기계의 밸브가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지금 호스트 배관이 32mm이기 때문에 32mm 볼 밸브를 한번 먼저 선택을 해보고, 지금 도면에 밸브가 형상이 나오죠. 여기에 스냅이 잡힐 수 있게, 시스템에서 인식이 되는 스냅이 잡힐 수 있게 갖다가 붙여요. 근데 UCS는 지금 입면 레벨은 아무것도 지정을 안 했어요. 근데 스냅이 잡히면 호스트에 걸려서 레벨이 파이프 배관 레벨에 맞게 적용이 되겠죠. 자, 부착하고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 밸브가 지금 부착이 된 걸 확인했고요. 자, 밸브 높이가 자동으로 2716이 적용된 걸 알 수 있는데 레벨이 2716이에요. 2716은 좀 이상하기 때문에 2800으로 변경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밸브의 레벨도 2800이에요. 자, 밸브의 방향이 다르면 이렇게 변경을 해서 수정을 하시면 되고, 3D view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밸브가, 생각한 저희 볼밸브가 지금 작성이 됐습니다. 볼밸브 말고 체크밸브도 한번 붙여볼게요. 장치, 그 다음에 볼밸브 방금 확인했죠. 체크밸브 32mm짜리로 선택을 하고 입면 레벨은 0으로 임의로 지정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면에 들어오면 이것도 역시 포스트인 배관을 인식할 수 있는 스냅이 작성이 됐죠. 자, 선택, 그다음에 스페이스바 완료. 자, 이렇게 2800이 정확하게 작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3D view에서 볼밸브, 그 다음에 체크밸브, 체크밸브 방향이 다르면 뒤집고 뒤집고 이런 식으로 방향 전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작성을 해놓고 방향 전환 할 수 있으면 좋겠죠. 밸브까지 작성을 해봤고요. 다음은 펌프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근데 지금 제가 급수 배관을 세팅해 놓은 게 사이즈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5에서 50까지 밖에 안 돼요. 근데 펌프는 인출 배관의 크기가 작은 게 별로 없죠. 대부분 막 100, 150, 200 이런 식일 거예요. 그래서 50mm를 이 지금 저희가 작성하는 이 사이즈가 될 수 있는 그런 펌프를 한번 찾아볼게요. 펌프를 보면 장치에 여기서 펌프를 선택을 할게요. 펌프 선택을 하고 지금 딱 봐도 크고 요 인라인 펌프가 작을 것 같아요. 인라인 펌프를 하고 여기 있네요. 지름이 25mm 적용이 되기 때문에 32mm짜리 인라인 펌프를 레벨을 200 정도로 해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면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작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방향은 동서남북 방향을 지정을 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방향 해야 되고 이렇게 한번 작성해 볼게요. 자, 그러면 작성이 됐어요. 그 레벨은 200으로 지금 적용이 됐죠. 자, 펌프는 낮게 있지만 이 펌프로 오는 배관의 높이는 높겠죠. 자, 그러면 이거와 연결되는 배관의 높이가 2800이다. 요놈과 같은 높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쪽으로, 인입은 이쪽, 인출은 이쪽. 맞네요. 자, 방향 이 방향이니까 출발은 여기서 출발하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지금 이 펌프에서 플러스 스냅을 잡고 출발하는 게 이 펌프의 기준 레벨이 있기 때문에 그게 아무래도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플랜지가 지금 설정이 안 되어 있어서 플랜지가 어떤 걸 넣을 거냐, 플랜지 설정을 하고, 자, 여기서 레벨을 변경하면 되겠죠. 2800 변경하고 작성. 그러면 수직까지 바로 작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이쪽 방향 선택하고 플러스, 그 다음에 또 플랜지가 나오겠죠. 플랜지 선택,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2800 이거 선택하고 작성. 그러면 배관에 펌프에 달려있는 배관이 이렇게 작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배관을 작성하는 테크닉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배관들을 밸브나 아니면 펌프 장비에 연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겠죠. 이번 급수에 관련된 배관의 기본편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오수 PVC 배관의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